경주거리 900m 제주 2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에 6번 황금노, 한복판 4번 경성의 별, 외곽쪽으로 7번 유성질주 따라붙고 있고 10번 9번도 가세합니다. 안쪽 4번 경성의 별, 바깥쪽으로 7번 유성질주, 10번 태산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4번 7번 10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뒤쪽에서는 1번 경성의 피, 바깥쪽으로 6번 황금노, 9번 대별랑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이 잡고 있습니다. 7번 유성질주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10번 태산수 2위로 안쪽 4번 경성의 별이 3위로 밀렸고 그 뒤쪽에서는 6번, 1번, 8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앞서고 있는 7번 유성질주 계속 선두입니다. 이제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 아직까지 선두 이끌고 있는 7번 유성질주고 뒤쪽에서 안쪽으로 4번 경성의 별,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10번 태산수, 외곽쪽으로 1번 경성의 피와 8번 하늘의 태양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번 8번의 바깥쪽 역주도 돋보이고 4번 10번은 안쪽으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유성질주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여유 있습니다. 그 뒤쪽 1번 경성의 피가 막판 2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 4번 경성의 별이 3위로 선두는 7번 유성질주 여유 있습니다. 단독 선두 1번 4번 두 마리의 막판 2위 접전 7번 1번 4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900m 이경주였습니다. 7번 유성질주가 처음부터 앞섰고 결승선 골인할 때 큰 거리차로 앞서면서.